주은이가 새해 인사하는 거야. 새해 인사 안 할 거야, 주은아? 2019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 거야, 주은아. 잠깐만. 그거 잠깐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잠깐만. 그거 잠깐만 줘볼래? 그거 하지 말고 그냥 그거 말고 이렇게 이거 잡아봐. 아이고, 알겠어. 주은아. <laughs> 누구야 그거? 그거 누구야? 이거 누구지? 아, 곰 같은데 아빠가 보기에는? 이 옆에는 여우고 그건 얘는 사자 같아. 동물 친구들이 많네. 여기 사슴, 코끼리, 이건 뭐야? 얼룩말도 있어. 악어도 있네. 이 너구리 같아. 어떻게 생각해? 너구리 맞는 것 같아? 악어. 응? 주은이가 좋아하는, 주은이 사자 좋아해? 누가 제일 좋아, 주은아? 그 중에 누가 제일 좋아? 기린. 기린도 있네. 동물 친구들이 굉장히 많네.